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구십사 레벨 투력 구만 오천칠백 투력 스텝업 오딘패스 이벤트 빠져있는 구깡 카깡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부터. 자, 아바타 전설 중복 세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이십이 장판에 영웅 칠십육 장판, 아바타는 희생의 시프 가지고 있네요. 제감에다가 스댐 일 티어죠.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두 장 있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칠 장판에 영웅 사십일 장판 플람, 그리고 날거는 그리드 끼고 있습니다. 제법은 신화 탈것만 제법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전설 십 장판에 영웅 육십팔 장판, 그리고 희생의 찬란한 환호 가지고 있습니다. 일 티어죠. 자, 그리고 제법은 없고요. 자, 펫 보시면 전설 중복 없고 영웅 중복 세 장 있고요. 보유효과에 영웅 이십이 장판에 희귀 삼십육 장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바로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보시면은 칠십일 퍼센트에 천삼백십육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팔십칠에 명중 구십이, 마법 명중 사십에 치확 이십삼, 치댐 백이, 이중 공격되어 있고 일댐 구십오에 스댐 칠십칠, 모댐 오십구에 에, 마댐 사십이 되어 있습니다. 요 상태에 되어 있고요. 자, 이벤트 컬렉 빠져 있고 스텝업 빠져 있고 오딘 패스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공격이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상당히 어려운 컬렉입니다. 자, 그리고 룬 바로 보시면 룬 적중 세 줄에 예리 두 줄에 지혜 한 줄, 손눈이 다섯 개, 잉구룬이 하나, 윗눈이 하나 있고 둘, 셋, 이스룬이 하나, 오셀룬이 두 개 있고요. 밑에 줄은 올 시겔룬 되어 있고 없고요. 세트 강화는 적중 사 강 이렇게 되어 있고 룬 교환석 서른여덟 개 있네요. 자, 요래 되어 있고 세트 강화까지 보셨고요. 자, 각인 보시면, 자, 각인 보시면은 상징, 어, 적용 효과에 공칠에 공속 팔, 명 이십오짜리예요. 치확 치댐 십에 상적 구, 반모 구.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요렇게 반모 영웅 되어 있고 명중 공격력 명중 다시 영웅 등급 전설 등급까지 받고 여기 명중 땡기고 공격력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잘 되어 있다. 각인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화 각인 보시면은 적용 효과에 몬스터에게 공삼에 명오, 치댐 오에 스댐 사, 그리고 충격 적중 사에 끌어오기 저항 사, 그리고 플레이어에게는 바스댐 오에 반모댐 사, 모두에게는 공삼에 명중 십삼, 그리고 일댐 사에 근접 회피 사, 마법 회피 사, 원거리 막기 육, 경추 칠에 골추 사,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이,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오석 보시면 자, 상징 포인트에 어둠 사십오, 그리고 세 번째는 공허 삼십육, 두 번째는 빛 사십육, 첫 번째는 공허 삼십사, 삼십육 이렇게 되어 있고, 슬롯 강화는 이 강, 일 강, 삼 강, 이 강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바로 보시면 스킬 강화가 대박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 올 초월 되어 있고, 영웅 스킬 강화는 완전한 정화 칠 강, 고통의 씨앗 칠 강, 피해 보호막 팔 강, 공포의 영역 칠 강, 금지된 교환 전설 스킬 이 강, 그리고 영혼 해방 일 강 되어 있고, 패시브는 금서정화 칠 강, 아 팔 강, 마력 융화 팔 강, 통각 제어 칠 강, 영혼 흡수 팔 강, 제작 패시브까지 배워져 있고, 자, 이 캐릭의 장점이 이 세인트도 가능하다라는 점, 명상 육 강에 대천사의 가호 육 강, 신속의 주문 육 강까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봉이석 보시면 자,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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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증폭 레벨 팔십 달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노 봉이석 기준 봉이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사백구, 그리고 명중은 오백십오, 치확은 팔십오에 치댐은 이백삼십팔, 재감은 육십 맥스, 스댐은 백팔십육이네요. 요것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백팔십육, 모댐은 백사십구, 마댐은 팔십일, 방어력은 육백십팔, 그리고 치전은 사십삼, 반모댐은 삼십칠 되어 있고, 공상세가 삼십이입니다. 삼십이, 상저가 칠십이, 엠피 회복은 오십일 되고요. 아이템은 캐시악세 칠칠팔입니다. 칠 선열 공삼의 상적 삼세공, 칠 문장 공삼세공, 팔 완장 공삼세공, 칠 크바시르, 어, 공삼의 방 사세공, 팔 후긴 에이치피 백팔십의 M, 엠피 회복 육, 공이의 세공은 공삼, 문인 칠 강의 스댐 구의 반모 이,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일, 세공은 공이의 방 일 세공, 그리고 명중브로치 칠 강의 명이의 치댐 사, 세공은 공삼, 이속 세트는 지금 부캐에 있고요.
자, 이 캐릭터의 최대의 장점이 지금, 어, 목걸이 사 강이랑 어, 미스틸 금서 팔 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공도 치확삼의 명중 맥스 되어 있고요. 서리빨 투구 십이 강, 니다 갑바 육 강의 M 회복 삼, 황불장갑 육 강의 치저 팔, 발리각반 삼 강의 상저 오, 니다 신발 육 강의 엠피 회복 이, 나무정령망토 이 강의 엠피 회복 이, 그리고 난쟁이 보조무기 사 강의 공이, 이발디 목걸이 사 강의 공삼, 비도프 귀걸이 이 강의 공삼, 스카디 팔찌 이 강의 공이, 오파프 반지 공사, 그리고 이 비도프 벨트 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 이발디 방어구도한 삼, 세 장, 그리고 전설 펫 교환권 두 장 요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캐릭의 가격은 칠백오십에 흥정 불가능이고요. 국강, 각강의 미스틸 팔 강에 이발디 목걸이 사 강 거래 가능한 게 있고요. 칠백오십 흥정 불가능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카톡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랄리.